미적분 삼십 번. 자, 너무 쉽지? 자, 이거 한번 이 쉬운 문제 한번 풀어보자. 자, 봐. 잘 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에프엑스는 이렇게까지는 할 수 있어. 맞지? 자, 근데 지엑스가 절대값, 이때부터 좀 무시무시하지, 그지? 절대값이야. 절대값 F의 이건데 이건 합성함수에 대한 얘기야. 알았지? 자, 근데 합성함수는 그려줄 수 있어야 돼, 니네. 야, 있잖아, 니네 우리 이제 곧 합성함수 그리는 건 이제 죽도록 배우자. 왜? 합성함수 시험에 내겠다는 뜻인 것 같아, 그치? 있잖아, 원래 합성함수 안 나올 것 같다라고 사람들이 막 추측을 해댔어. 막 추측해댔는데 나오잖아. 작년에도 나왔잖아. 나오는 거야, 이건. 알았지? 안 없어진 문제야. 없어지지 않았어. 나와. 자, 한다. 자, 이거 봐. 자, 우선 합성함수지. 얘는 뭐 합성 뭐에 대한 얘기냐면 이렇게 생겨 있는 거야. F X 합성 이렇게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이. 이 그래프야. 알겠지? 자, 그러면 얘 그래프를 그려줄 수 있으면 되겠지. 그리고 에프엑스는 그려져 있지. 요렇게. 맞아? 맞지? 자, 이거 그려볼게. 이거 그려볼게. 자, 얘 무조건 그려줘야 돼. 자, 그리면 얘는 이렇게 그릴 수 있어. 자, 우선 그래프 그려주는 거 우리 계속했지? 그치? 자, 이걸 무한대로 보낼게. 그러면 무한대로 보내주면 얘는 몇이야? 영. 일분의 이가 되겠네. 그치? 근데 영보다 약간 크지? 그러면 전체의 값은 이보다 약간 작겠네. 그럼 무한대로 보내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y는 이보다 약간 작으면서 이렇게 나갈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줄게. 그러면 일 플러스 이의 무한대분의 이야. 그럼 분모가 무한대지. 무한대분의 이니까 전체 값은 뭐가 돼? 영. 영은 영인데, 영은 영인데 플러스 쪽에서 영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그치? 얘네들 이어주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이게 바로 요 안에 있는 이 그래프야. 알겠지? 얘는 영과 이에서 만나는 그래프야. 알겠지? 영과 이를 지나는 그래프라고. 자, 생각해 볼게. 자, 잘 봐. 이건 교육인데, 야, 만약에 이렇게 이게 에프엑스인데 이게 에프엑스야. 근데 만약에 영이 여기고 일이, 아니, 이가 여기야. 그러면, 그러면 얘는 이렇게 그려주면 돼. 이렇게 생겨있으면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생기냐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한없이 영으로 다가니까 한없이 이 값으로 다가가게 될 거야. 알았지? 자, 이 값을 만약에 예를 들어 칠이라고 보고 이 값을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고 볼게. 자, 그럼 여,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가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가갈 때 영으로 한없이 다가가지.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가갈 때 한없이 뭘로 다가가? 칠로 다가간다 라고 쓰면 돼. 알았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한없이 칠로 다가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가갈 때 한없이 칠로 다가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한없이 칠로 다가가는 거야. 계속 이렇게. 알았지? 칠보다 약간 작은 값으로 다가가지? 자, 그런데 이로 한없이 다가갈 때 전체 값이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지. 그러면 전체 값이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 그러면 얘는 또 다시 이렇게 마이너스 이 이렇게 찍어주고 마이너스 이로 한없이 다가가. 그럼 이렇게 다가가. 그럼 얘네들이 이어주면 그냥 이렇게 생긴 걸로 다가가는 거야. 즉 어떻게 해준 걸까? 요 점과 요 점을 자꾸 쭉 늘려준 거야. 쭉 늘려준 거야. 다시 한 번 더 해볼게. 한 번 더 해볼게. 자, 잘 봐. 얘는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만약에 영이고 여기의 값이 이였어. 알겠지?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한없이 영으로 다가갈 때 한없이 이 값으로 다가가. 한없이 이로 다가갈 때 한없이 이로 다가가. 그럼 어떻게 생겼을까? 이게 그래프가 쭉 늘어나. 그래서 그래프가 요 값으로 한없이 다가가니까 이 값을 만약에 예를 들어 칠이라고 볼게. 역시 요 값을 아, 좀 낮춰서 쓸게. 요 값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라고 쓸게. 알았지? 자, 그러면 얘는 한없이 칠로 다가가고 한없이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다가가는데 약간 위에서 다가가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한없이 이렇게 다가가. 이렇게. 알았지? 그리고 얘는 이 마이너스 이보다 약간 작은 값으로 다가가니까 계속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니까 이렇게 나가. 작은 값에서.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얘를 얘네 둘을 얘와 얘를 잡아서 쭉 잡아 늘린 거야. 그냥 쭉 잡아 늘린 그래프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즉, 이 그래프 자체는 그냥 요렇게 생겨먹었다 라는 뜻이야. 이렇게 생겨먹었던지 요렇게 생겨먹었다는 뜻이야. 이해가 돼? 근데 어렵지? 어려워. 이거는 내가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안 가르쳤어. 니네들한테. 안 가르친 거 맞아. 알았지? 안 가르쳐서 이렇게 그리는 것 자체가 어색할 거야. 근데 사실 내가 재작년까지는 이걸 미친 듯이 가르쳤거든. 왜냐면 매년 삼십 번에 항상 나오는 문제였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제 니네 기출문제를 풀게 되면 너네들한테 자연스러운 문제가 될 거야. 지금은, 지금은 아직은, 아직은 어려워 보이겠지만 어쨌든
이거 말고 다른 합성함수도 있어요.
엄청 많지. 어, 엄청 많지. 자, 근데 이런 거 비슷하게 내가 여러 번 그려주긴 했는데, 야, 봐봐. 얘, 얘, 얘 잘 봐. 야, 합성함수의 그림을, 합성함수의 그림을 내가 가끔 다른 데서 보면 뭐 새로운 축을 그려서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막 뒤집어주고 뭐 그게 대, 개똥소리라고 하면 돼. 개똥소리. 그따구로 못 풀어. 알겠어? 야, 그따구로 풀 거면 안 가르치지. 그렇게 어렵게 가르칠 거면. 구간 나눠서 뭐 어쩌고저쩌고 안 가르친다고 그렇게 가르칠 거면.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내가 분명히 계속 얘기하지만 그렇게 가르치면 안 돼. 그래프가 꺾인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봐주면 돼. 자, 어쨌든 봐.
야, 어쨌든 얘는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게, 요 안에 있는 빨강빨강이가 빨강빨강이가 영과 이 사이를 움직이면 돼. 맞지? 자, 빨강빨강이를 내가 뭐라고 볼 거냐면 그냥 어, 에이치엑스? 아니 그냥 large X라고 볼게. large X라고 볼게. 알았지? 자, 그러면 생각해봐. large X라는 애는 영부터 이 사이를 움직여. 맞아? large X는 영부터 이 사이를 움직이고, 그리고 지엑스는 절대값 F의 large X의 형태의 그래프야. 맞지? 그치? 야, 얘는 내 치환된 거야. 얘를 large X라고 본 거야. 알았지? 자, 그럼 돼. 그럼 돼. 여기까지 본 거야, 이제. 자, 근데 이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대. 그러면 영부터 이 사이에서 이 그래프가 뚫고 지나가는 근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저거 올라가게 되는데 뚫고 지나가는 그래프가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 당연히. 전체값이 저거 올라가는데. 그치? 뚫고 지나가면 안 돼. 즉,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해주면 이렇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영부터 이 사이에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라면 뚫고 지나가는 근이 없어야 돼. X축이 여기 있어야 돼, 이렇게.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또는 여기 있어야 돼. 알겠지? 즉 만약에 선생님 뚫고 지나가는 근이 있으면 왜 안 돼요? 잘 봐라. 여기 뚫고 지나가는 근이 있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겠지. 근데 요 점을 기준으로 미분 불가능하겠지. 저거 올라가니까. 그치? 자, 그러면 영부터 이 사이에서 얘는 근이 있다 없다? 없다. 근은 없어야 돼. 여기까지 인정하지? 자, 그런데 지엑스는 x가 영에서 극소래. x는 영에서 극소래. 자, 그 얘기는 또 무슨 얘기냐면 x가 영일 때야. 그러면 large x가 몇일 때야? large x가 몇일 때 극소야? 생각해봐. large x, 야, 얘가 영이야. 그러면 일 플러스 일분의 이니까 large x가 몇일 때? large x가 일일 때 극소야. 맞아? 맞아? 그치. large x가 일일 때 극소야. 즉 large x가 일일 때 극소란 이야기는 다른 말로 해주면 이런 말이야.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그치? 이렇게 생겼으면 얘가 뭐다? 얘가 일이다 라는 얘기인 거 아니야? 맞지 아니야? 맞지? 맞잖아. 맞지? 또는 또는 봐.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일이면 저거 올라가서 이렇게 생길 테니까 이렇게 생길 테니까, 즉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가 한 요 정도에 있으면 되겠지. 맞아, 아니야? 영부터 이가 한 요 정도에 있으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일이다. 이래도 돼, 안 돼? 돼. 그러면 이 그래프도 돼, 안 돼? 돼. 그런데 지 영의 값이 영보다 커야 돼. 이렇게 생겨 있어야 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됐지? 자, 얘는 저거 올라, 아, 이렇게 생겨 있는 거 맞아. 그치? 이렇게 생겨 있는 거 맞아. 즉 그래프를 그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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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 있어야 돼. 맞지? 자, 여기까지 인정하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했어. 알았지? 자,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 일 번 이거 인정. 자, 이거 보고 아, 미분 가능하고, 이거 보고 아, 구간 내에 뚫고 지나가는 값이 없어야 한다. 자, 이거 보고 삼 번 됐어. 자, 근데 G prime ln 삼처럼 보여? 아니면 미분하여라처럼 보여? 미분하여라처럼 보이지? 그치? 미분해서 삼을 넣어준 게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지. ln 삼을 넣어주면 뭐다 얘가? 감소한다에 대한 이야기야. 감소한다에 대한 이야기야. 맞아? 감소한다에 대한 얘기야. 이제 또 얘가 감소하는 걸 봐줘야 돼. 자, 지엑스는 얘가 감소하는 그래프여야 돼. 절대값 씌워준 얘가 감소해야 돼. 그러면 한번 미분해볼게. 잘 봐라. 이거 봐. Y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해볼게. 알았지? 자, 그러면 그러면 얘를 미분해볼게. 미분하면 F의 F prime X일까? 아니면 안에 미분해준 걸 또 곱해줘야 될까? 안에 미분해준 거 곱해줘야 되는 거 맞지? 이거 치환된 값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쓰기가 싫어서 이렇게 쓴 거야. 원래 이거 써야 돼. 근데 쓰기가 싫어서 이렇게 쓴 거야. 그치? 자, 근데 이게 뭐래? 이걸 가지고 이제 접어 올려준 얘 자체가 얘 자체가 ln 삼을 넣었을 때 감소해야 돼. 영보다 작아야 된다고. 접어 올린 얘 자체가. 그럼 돼. ln 삼을 넣어주면 ln 삼을 넣어주면 large x가 뭐니? 자, ln 삼을 한번 넣어보자. 그게 ln 삼을 넣어주면 얘는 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ln 삼분의 이니까 일 플러스 넣어주면 삼, 삼에 마이너스 일 승분의 이가 되겠지. 그치? 자, 따라서 얘는 일, 왜?
어? 네. 아니요.
자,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그래서 얘는 삼분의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삼 넣어주면 되겠네. 맞지? 이분의 삼. 즉, 이분의 삼, large x가 이분의 삼 넣었을 때 얘가 뭐여야 돼? 감소함수여야 돼. 여기까지 이해됐어? 감소함수여야 돼. 자, 그러면 감소함수여야 되니까 이분의 삼 넣었을 때 감소함수여야 돼. 야, 근데 생각해봐라. 잘 봐. 얘는 이분의 삼 넣었을 때 감소함수야, 증가함수야? 증가함수지. 그러면 얘가 이분의 삼 넣었을 때 어때야 돼? 감소함수여야 돼. 얘는 뭔데? 접어 올린 값이 이분의 삼 넣었을 때 감소함수여야 돼. 접어 올린 값이.
접어 올린 값이? 접어 올린 값이 이분의 삼 넣었을 때 감소함수여야 돼. 맞아? 그러면 이분의 삼이 여기 있으면 감소함수야? 증가함수지? 그러면 이분의 삼은 어느 정도에 있어야 돼? 이분의 삼은 한 이렇게 있어야 여긴 증가함수지. 접어 올라간 여기가 이분의 삼이구나 라고 봐줄 수 있어. 맞아? 맞아 아니야? 맞지? 그래서 이분의 삼 넣어준 게 아 여기가 여기에 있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 그림이 아니고 이 그림이겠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즉 따라서 이게 에프엑스구나. 이제 찾았어. 이제 에프엑스를 찾았어. 알겠지? 자, 그리고 요 극값이 바로 뭐다? 일이다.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런데 그런데 얘는 또 뭘 하래? 도대체 얘를 미분해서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주래. 알았지? 자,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볼게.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줄게. 아, 괜히 지웠네. 자, 어쨌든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주면 얘는 미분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미분해야지. 그치? 야, 그런데, 야, 그런데, 야, 잠깐만 봐봐. 영부터 이 사이에서, 영부터 이 사이에서 어때야 돼? 뚫고 지나가는 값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지. 저거 올라간 이렇게 생겨있는 그래프여야 되는데 영은 어디 있을까? 여기가 일이다. 그러면 영은 한 이 정도의 영이 있다. 그러면 이는 어디 있어야 돼? 이는 여기 있어야 돼?
네.
맞아? 근데 여기여도 돼, 안 돼? 되지. 맞아? 근데 조금 악용할게. 에프 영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내가 맨날 무슨 얘기하지? 경계값이 답이다. 맞아? 경계값이 답이다. 이게 그거 기억나지? 그치? 이를 넣어준 게, 이를 넣어준 게 여기 있어도 되지만 어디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되잖아. 맞아, 아니야? 그치? 그치? 이 넣어준 게 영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겠지. 근데 최소값이 왜 나왔을까? 경계값까지 구하라고 나온 거야. 맞아, 아니야? 그치? 야, 등호가 성립해야 돼. 크다인데 답이 나올 순 없어. 크거나 같아야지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럼 요점 좌표가 몇이야? 이야. 답이야. 이거 이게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운 문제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답이야. 끝이야. 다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요 점의 좌표가 몇이야? 일이지. 그럼 에프엑스만 구해주면 되겠네? 그럼 에프엑스 어떻게 구해줄래? 요 점의 좌표를 뭐라고 볼래? 여기 뭐 K? K라고 보자. 알았지? K라고 볼게. 그럼 에프엑스는 뭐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K를 넣어준 값이 그때 요 값이겠네. 아이씨, 이 값이 뭔지 모르겠네. 자, 이 값이 뭔지 모르겠지. 그러나 이 넣어준 게 몇이야? 영이지. 그럼 이 넣어준 게 영이어야 돼. 그럼 이 넣어주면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K. 그러면 어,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다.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럼 K만 구해주면 답이지? K만 구해주면 답이야. K는 어디서 구할까? 여기서 구해주면 되겠지. 해볼게.
자, 이제 g prime 미분해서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줘야 돼. 근데 이거는 야, 봐봐. 마이너스 엘엔 삼을 넣어줄 거면 얘를 뒤집어 올려서 여기에 있다는 건 알겠지. 이제 알아 우리. 그치? 자, 여기 있다는 걸 알겠어. 자, 그러면 이제 엘엔 삼을 넣어주면 엘엔 삼을 넣어주면 얘 미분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그러면 f prime f prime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분의 이에 곱하기 안에 미분해준 걸 곱해주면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전체의 제곱에 위에 있는 거 먼저 미분해주고 밑에 있는 거 넣어주면 영 마이너스 위에 있는 거 그대로 써주고 밑에 있는 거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자, 그리고 이제 x에 마이너스 엘엔 삼 대입하면 엘엔 삼 대입하면 얘는 일 플러스 이에 엘엔 삼분의 이니까 자리 바꿔주면 삼, 사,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f prime 이분의 일이 되고, 야, 그러면 얘는 다시 엘엔 삼 대입해주면 일 플러스 이에 엘엔 삼의 제곱에 이에 이에 엘엔 삼이 되니까 육. 따라서 얘는 육, 그리고 얘는 사, 사, 십육 이렇게 되겠네. 이거는 뭐라고 써있어? 나와있지? 팔분의 삼에 팔분의 삼은 뭐야? 아, 이거네. 그치? 팔분의 삼에 g에 마이너스 엘엔 삼. 자, g에 그냥 마이너스 엘엔 삼을 그대로 넣어주재. 자, 마이너스 엘엔 삼 넣어주면 얘는 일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엘엔 삼에 이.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이네. 그치? 자, 따라서 그냥 마이너스 엘엔 삼 넣어주면 f의 이분의 일. 이게 써있는 거 아니야? 맞지? 절대값이지. 근데 이분의 일 넣어준 게 영보다 커 작아? 생각해봐. 봐봐. 이분의 일 넣어준 게 영보다 커 작아? 이분의 일 넣어준 게 영보다 커 작아? 작아. 알았지? 이분의 일 넣어준 게 영보다 작아. 자, 얘는 그럼 절대값이었으니까 절대값 벗겨주면 마이너스가 나오겠네. 그치? 맞지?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영보다 크던 작건 상관이 없어. 왜? 얘한테 전체의 절대값이 붙어 있으니까 밖으로 나올 때 그냥 무조건 양수 나와. 맞지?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없어지겠네. 맞지? 넘겨주면 이제 f 이분의 일 플러스 f prime 이분의 일이 영이야. 자, 그러면 얘한테 미분, 아, f 이분의 일은 사분의 일, f prime 이분의 일은 이거 미분해서 이분의 일 넣어줘야지. 자, 계속 할 거야 이건. 자, 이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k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분의 일 넣어주면 따라서 얘는 약분되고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k 플러스 사분의 일. 자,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즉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k 둘의 합이 영. 더할게. 자, 그러면 얘 계산하면 이거는 얘는 팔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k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니까 이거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아이씨 자, 이 팔에 십육, 십칠.
십오, 십오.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이게? 이 팔에 십육. 아, 그래. 이게 십오. 아, 끝에서 어렵네. 플러스. 그래서 내가 어렵다 그랬던 문제야. 자, 봐. 사분의 삼 케이 두 개 더해주면 얘는 팔분의 이니까 아이씨, 마이너스 팔분의 십칠 플러스 사분의 몇이냐 이건? 칠 케이는 영이야. 따라서 k, 와, 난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 지금? 팔분의 십칠 이, k는 십이, 칠, 십사분의 십칠. 답.
아니에요.
따라서 뭐?
아니에요.
지 영의 값을 구해주래. 자, 따라서 지 영은 이제 할게. 지 영은 야, 네가 아니라니까 그것 때문에 해야 되잖아. 절대값 f에, 자, 여기 영 대입하면 일, 일 넣어주면 되겠지. 그치? 따라서 f의 일이니까 절대값 f의 일 대입하면, 여기다 일 대입할게. 얘는 영이지? 따라서 얘는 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십사분의 십칠. 따라서 얘는 십사분의 이십팔 플러스 십칠 마이너스. 자, 따라서 얘는 십사분의 몇이냐 이건?
십일, 십일.
어? 십일. 그치? 자, 따라 답은 맞지? 어, 미안해. 그치? 끝까지 안 풀어서. 자, 아니에요. 그러면 어떡해. 끝까지 풀게 되잖아. 귀찮게. 야, 얘들아 잘 봐. 얘, 얘 이거 봐봐. 야, 근데 있잖아. 물론 어려워. 극도로 어려워. 야, 극도로 어려운 건 맞는데.
아니, 어려운 거 맞아요.
아, 저 내가 얘기했어.
저 알아주세요.